우리 그 소망 되신 주님, 우리 모든 것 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다 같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정말 믿으세요? 한 번 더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 이름 믿으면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꿈일세.
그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우리 한 번 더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기뻐서 찬송 부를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세상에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천국에 한 번 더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세상에.
Yes, bye bye. Everyday 학교를 보낸다니까 너무 감사해요. 약속을 지켜요. 이렇게 이제 야, 지금 아이들이 야, 제가 이렇게 늘 외치던 학교 가기가 지금 제대로 다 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 이 마을에 이 집 아이들이 제일 가난하고 엄마도 없고 힘들었었는데요. 집도 다 부셔졌는데 집도 지어주고 저희 마을이 많이 부자가 되고 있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이제 또 새로운 돼지 키우기, 염소는 한 마리 외에는 다 죽어버려서요. 돼지로 바꿔서 또 장학금을 또 하려고 그럽니다. 고맙습니다. 베다니선교회 필리핀 선교사 윤에스더, 윤나오미, 윤혜숙입니다. 010-5368-1782, 010-5368-1782입니다.
우리 그 소망 되신 주님, 우리 모든 것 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영어를 잘하네. 꼭 거죠. 와우, 많이 외웠네요. 그나마. 와, 많이 외웠어요. 지난번에 벌써 한 2주 전에 엄청 선생님이 했는데, 야, 이제 점점점 외워가지고 얘는 탈락 조금 것 같아요. 얘는 우리 마을에서 제일 조그만 애들인데 안 하고 있는 애들 지금 오늘 리콜 줬거든요. 와우. 이게 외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글씨를 모르는 애도 있네. Thank you, Jesus. Thank you, thank you, Jesus. 맞아요. 필리핀 스타일하고 이게 다 우리 수지가 아주 와우, 글씨도 다 써요. <laughs> 수지? 오, H자를 저기 Y, Y, 길게 long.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많이 컸어요. 이제 5년째 되니까. 제 꼬마 어린애들 저렇게 컸어요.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진짜로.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많이 외웠어.
주의 품에
마담이 먼저 적었으니까 마담?
안길래 기뻐 찬송
우리 한 번 더 존귀하신
오케이. 자, 1, 2, 3. Thank you, Jesus.
우리 기쁨 되도다.
또 아이들은 원래 이렇게 Thank you, Jesus. 너무너무 감사해요. 보기만 해도 그냥 Thank you, Jesus. <laughs> 아, Chinese? 글쎄? 어, 코리아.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수님.
한 번 더 예수의 이름을.
오, 성령님? 아, 예수님. <laughs> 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 예수님 발음이 예수님 잘 안 되네. 예수님. 아, 예수님, no. 예. 예수님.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소망, 우리의 유일한 삶의 이유, 우리의 노래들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좀 보시면 두 가지가 비싸죠. 어차피 보시면 좀 이런 취향 그런 데다가 30대 와서는 좀 싱그러운
할렐루야. 우리가 길,
우리가 길 다간 후
연결 사랑을 주고요.
보좌 앞에 나아가
50대 와서는 여기하고 여기에 돼지 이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한 번 더 우리가 길,
우리가 길 다간 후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왕의 왕께 경배하며
우리의 면류관을 주께 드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세상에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세상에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이름은 천국의 꿈일세.
우리 열방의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그 소망 되신 주님, 우리 모든 것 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다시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정말 믿으세요? 한 번 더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꿈일세.
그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한 번 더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
기뻐서 찬송 부를 것입니다.
기뻐 찬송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세상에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천국에 한 번 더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세상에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세.